안녕하세요. 생선회진실거짓 채널입니다. 재밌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생선 횟감 상식. 오징어회는 육질이 단단하기 때문에 가늘게 썬다. 오징어회는 일반 생선회보다 가늘게 썰어서 내는 이유는 무엇일까? 오징어는 육질이 단단하여 우리 국민들이 선호하는데 육질이 너무 단단하므로 맛을 가장 좋게 느낄 수 있는 씹는 맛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가늘게 써는 것이다. 이것은 복어의 육질이 단단하기 때문에 최상의 씹는 맛을 느끼도록 하기 위하여 나비가 날아가듯 얇게 써는 것과 같은 원리다. 우리 근의 오징어 종류. 살오징어. 지느러미의 길이가 외투 길이의 약 30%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어획되며 오징어라고 부름. 화살오징어. 지느러미의 길이가 외투 길이의 약 60%며 다리 길이가 한치 3.3cm로 짧다고 한치라고도 부름. 갑오징어. 근육과 내장 사이에 얇은 막에 둘러싸인 석화질의 갑이 있으므로 갑오징어라고 부름. 그러므로 진실.